교육 컨설턴트 1급 자격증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생생한 실제 입시 전문가보다 더 생생한 이야기를 뿐만 아니라 공부법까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신기수 공신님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준비됐죠? 자, 등장해 주세요. 예, 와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마이크를 준비를 제가 하고요. 자, 앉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, 이걸 차시면 돼요.
아,
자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잠깐만, 이게 뭔가요?
안녕하세요.
이게 뭔가요? <laughs> 안 보여.
얼굴 어디 갔어요?
네, 지금 채팅창에 가려가지고, 자, 이대로 진행하죠, 뭐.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.
네, 뭐, 예, 좋네요. 예.
네. 아, 농담이고요. 자, 가려도 저를 가려야죠. 이렇게. 어떻습니까? 성태형 쪽으로 채팅창 옮기라고. 자, 어떤가요? 자, <laughs> 어떻습니까? 우리 신기수. 여기, 네, 나오고 있는 거예요.
아, 저 있네요. 아, 예.
네. 어때요?
아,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혼자, 네네. 어때요? 소리 잘 들립니까?
소리 잘 들리시나요?
네. 자, 깜놀. 성태형보다 잘생겼다. 이분, 최소 강퇴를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자, 여러분들, 다시 한번 <laughs> 먹방한 사람 많네. 네. 알아봐줘서 고마워요. 자, 이렇게 계속해서 얼굴 가릴 수 없으니까 한 요 정도? 괜찮나?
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그렇게 예의 바를 필요 없어요.
네. 아, 예.
이 친구들도 별로 예의 바르지 않아요.
아, 예.
아주 간혹 나쁜 놈들도 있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솔직히 말씀 안 드릴게요.
아, 예.
제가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.
네.
농담이고요.